안녕하세요. 저는 오산침례교회 세교성전의 한에스더 성도입니다. 아마 중보기도를 해주시는 분들이나 금양로 기도회에 나오셨던 성도님들은 제 이름이 귀에 익으실 것입니다. 기도 제목에 자주 단골로 올라왔었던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2008년 12월 31일 소장과 대장을 이식받고 하나님 보호 가운데 8년 정도를 건강하게 지냈습니다. 장기 이식을 하게 되면 평생 먹게 되는 면역 억제제라는 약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약의 부작용으로 인하여 서서히 신장이 망가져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부작용으로 혈소판 감소 증상까지 나타났고 면역력이 약해지다 보니 바이러스까지 감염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 검사를 받기 위해 입원했는데 신장 이식까지 받아야 한다는 절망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결국 지난 6월 이식 날짜를 잡고 수술 전 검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검사와 또 한 번의 이식 수술을 앞두고 보니 소장과 대장을 이식받으며 그것이 얼마나 힘든 수술인지 잘 알고 있는 저에게는 너무나 큰 두려움이 다가왔습니다. 그때 담임 목사님과 여러 목사님, 성도님들이 찾아와 주셔서 기도해 주셔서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차라리 주님의 일을 해보자라는 생각에 말씀 사탕을 만들어서 병원에 있는 의료진과 환자들에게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낮에 성경책에서 힘이 되는 말씀을 찾아 남편에게 전해주면 남편은 그 말씀을 프린트해서 가져다 주었고, 저는 병원에서 엄마와 말씀을 사탕 모양으로 만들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말씀에 은혜 받았다는 분부터 심지어 타 종교를 가진 분들까지도 말씀 사탕을 너무나 좋아하고 위로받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씀 사탕을 나누어 주다 보니 수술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지고 마음에는 어느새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혈소판이 어느 수치 이상이 되고 바이러스가 사라져야 수술이 가능한데 오히려 혈소판 감소증이 찾아왔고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아 뭔가 마음이 지쳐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이식을 미룰 수 없다는 병원의 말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다시 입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술을 앞둔 며칠 전 그렇게 올라가지 않던 혈소판이 20만 개 수준까지 올라갔고 사라지지 않았던 바이러스 또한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수술 당일에는 오히려 혈소판이 정상인들보다 더 높은 80만 개 수준으로 올라 의료진들조차 놀라며 신기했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은 세교성전의 중보기도팀에서 또 금양로 기도회 때마다 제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 주신 분들 덕분이었습니다. 그때 제 수술을 집도하신 교수님께서 제가 드린 말씀 사탕을 가슴 주머니에 넣고 다니셨다며 저에게 보여주시며 덕분에 많은 은혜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감사하게도 사랑하는 엄마에게서 신장을 이식받아 성공적으로 수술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수술 경과가 너무 좋아서 같은 시기에 이식받은 환자들보다 회복 속도가 빨랐고 의료진들이 고생시키지 않아줘서 고맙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건강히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 번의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천만 원에 달하는 입원 치료비와 수술비를 걱정했는데 제가 이식하는 그 달부터 보험이 적용되었고 희귀 난치성으로 질병이 분류가 되어서 병원비도 기준 수술비의 절반 정도로 적게 나오게 되어 금전적인 부담을 덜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하나님의 때는 우리와 다르구나라는 생각에 다시 한번 겸손해지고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았다면 저와 저희 가족은 아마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도 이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불안한 마음이 있긴 하지만 언제나 주님께서 저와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또한 저를 주님의 선한 도구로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직 회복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금양로 기도회에 나오게 된 것은 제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저 이제 건강하다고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기 위해서도 담임 목사님과 여러 목사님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